불사의 해파리, 죽음을 이긴 비밀. 여러분, 믿을 수 있나요? 이 해파리는 죽지 않아요. 바로 불사의 해파리라고 불리는 홍해파리입니다. 불사의 해파리는 별명답게 나이가 들고 세포가 퇴화하는 과정을 되돌릴 수 있어요. 노화가 오지 않는다는 거죠. 만약 노화가 진행되면 아기 해파리로 되돌아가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이 과정은 transdifferentiation이라는 특별한 능력 덕분이에요. 홍해파리는 자신의 신체를 완전히 거꾸로 뒤집어서 아기 상태로 되돌립니다. 이것은 마치 시간을 되돌리는 것처럼 죽음을 피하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거예요. 불사의 해파리가 사실상 죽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해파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다른 조건들도 필요하지만 과학자들은 이 능력이 어떻게 가능한지 아직까지 완벽히 설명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 놀라운 능력 덕분에 홍해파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 살아있는 동물 중 하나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제 여러분도 이 놀라운 해파리의 비밀을 알게 되셨으니 불사의 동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홍해파리를 떠올려보세요.